네, 이어서 뉴스잇데이 시간입니다. 영남일보 전준혁 기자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소식은 오늘 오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천연가스와 석유가 발견됐다고 밝혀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전해주시죠.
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 대통령실에서 첫 국정 브리핑을 열고 포항 영일만 앞바다에서 막대한 양의 석유와 가스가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물리탐사 결과가 나왔다면서 산업통상자원부의 동해 심해 석유가스전에 대한 탐사 시추 계획을 승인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음, 네.
윤 대통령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발견된 동해 가스전의 삼백 배가 넘는 규모이고 우리나라 전체, 전체가 뭐 천연가스는 최대 이십구 년, 석유는 최대 사 년을 넘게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판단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음. 네.
그러면서 지난해 이월 동해 가스전 주변에 더 많은 석유가스전이 존재할 가능성이 높다는 판단에 따라 세계 최고 수준의 심해 기술 평가 전문 기업인 미국의 액트지오사의 물리탐사 심층 분석을 맡겼다며 유수의 연구기관 전문가들의 검증도 거쳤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음. 네. 뭐 사실 이 포항 앞바다에 석유가 있다는 얘기는 꽤 오래전부터 나온 얘기인데 이번에는 이게 정말 실현이 될지 궁금하고요.
음.
또 탐사를 통해서 가능성을 확인한 건데 이게 언제쯤 확인이 가능할까요?
네, 그 석유 가스전 개발은 뭐 물리탐사와 이제 탐사 시추, 상업 개발 이렇게 삼 단계로 진행되는데요.
음. 네.
윤 대통령은 지금부터는 실제 석유와 가스가 존재를 하는지, 실제 매장 규모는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는 탐사 시추 단계로 넘어갈 차례, 이렇게 나, 말 밝히면서 사전 준비 작업을 거쳐 올해 말 첫 번째 시추공 작업에 들어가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올 것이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차분하게 시추 결과를 지켜봐 주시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음. 네. 올해 말에 이제 시추공 작업을 하고 내년 상반기에는 결과를 알 수 있다는 건데 매장 추정량이 상당히 많을 걸로 추정된다고 했는데 얼마나 될까요?
네, 정부에서는 아직 뭐 잠재적 수준이긴 하지만 당국은 뭐 이 중에 사분의 일가량은 석유고 나머지 사분의 삼가량이 가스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브리핑에서 최대 추정량은 백사십억 배럴로 우리나라가 사 년간 사용하는 석유 분량, 가스는 이십구 년, 약 삼십 년 가까이 사용할 양이 매장돼 있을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 가치를 따져보면 삼성전자 총 시가총액의 다섯 배 정도라면서 향후 저희가 탐사 시추를 통해 확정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지금 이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약 사백사십조 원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다섯 배라고 하면 이천이백조 원의 가치가 있다는 그런 얘기잖아요.
근데 이게 시추를 하고 개발을 하기까지 좀 상당한 비용이 들 텐데 그러면 이거는 좀 어떻게 충당을 하나요?
네, 그 안덕근 장관은 만일 뭐 탐사 시추를 통해 실제 매장, 매장의 여부 등을 확인한다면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천이십팔 년쯤 공사를 시작하고 이천삼십오 년쯤에는 상업적 개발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여기에 뭐 세계적인 수준의 에너지 개발 기업들도 투자 의사를 나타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안 장관은 자료를 분석하고 검증하는 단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자원 개발 기업들이 같이 개발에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표했다면서 어떤 형태가 될지는 뭐 구체화돼야 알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상세한 내용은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상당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기업들이 투자하겠다는 의향을 밝혔고 가능성은 현재 상당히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음. 네. 네. 사실 포항은 이전에도 석유와 가스와 관련해서 주목받은 일이 여러 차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포항에서는 뭐 천구백칠십오 년에 남구 상대동 주택가 땅속에서 이백 리터 분량의 석유가 발견되기도 했고 천구백팔십팔 년에도 북구 흥해읍 성곡리 주택마당에서 천연가스가 나와 한동안 취사용으로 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음. 네. 음. 네.
이천십칠 년 삼월에는 남구 대잠동 철길공원 조성지에서 지하수 개발을 위해 지하 이백 미터까지 관정을 파던 중 땅속에서 나온 천연가스로 굴착기에 불이 붙었고 이 불은 금방 꺼질 것이라는 예측과 달리 칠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타오르고 있, 있죠.
음. 네. 네. 음. 네.
이 불의 정원 지하에는 메탄으로 이어진 천연가스가 매장된 것으로 확인됐지만 경제성은 없다, 이런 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 추정 매장량은 약 삼만 톤으로 포항시민이 뭐 한 달간 쓸 수 있는 양인데요.
네.
포항 지역 지하층은 신생기 삼 기층으로 유기물과 바다 생물이 널리 분포해 있어 그동안 학계나 관련 업계는 천연가스나 석유가 매장됐을 가능성을 제기해왔습니다.
네.
포항시 관계자는 포항 앞바다에 석유와 가스가 많이 매장돼 있다면 지역으로 봐서는 무척 반긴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그 철길숲에 있는 불의 정원이 벌써 칠 년이나 지났네요.
네.
포항 앞바다에서 석유와 천연가스 매장이 추정된다는 소식 살펴봤고요. 다음 소식은 지난 주말 열린, 어제까지 열린 포항국제불빛축제에 삼십만 명이 넘는 관람객이 찾았다고요?
네, 포항 하늘이 사흘간 불꽃으로 빛났습니다.
음. 네.
포항시에 따르면 포항국제불빛축제가 열린 오월 삼십일일부터 유월 이일까지 하루 최대 십칠만 명 등 삼십삼만 명의 국내 관광객과 시민이 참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네.
축제는 하이라이트 포항을 밝히다라는 주제로 불과 빛의 콘텐츠를 강조를 했는데요.
네.
조도가 밝고 화려한 드론 천여 대를 활용한 불빛 드론쇼는 영일만 해안 풍경을 배경으로 용광로 샘물이 신산업으로, 신산업의 빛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표현해 관람객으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네. 이 불빛 축제라고 하면 가장 이 하이라이트가 경연대회인데 올해는 정말 역대급 퍼포먼스를 선보였다고 하죠.
네, 일 일 열린 국내 유일의 국제 불꽃 경연대회는 호스트인 한화의 그랜드 피날레를 제외한 영국, 중국, 호주 삼 개국이 참석을 해서 각각 십오 분씩 나라별 개성 있는 불꽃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네. 네.
경연 결과 화려한 스케일을 뽐낸 중국팀이 첫 우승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음.
우승은 중국팀이 하긴 했지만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의 멋진 공연을 삼 개국 모두 보여줬다는 평입니다.
네. 네. 아, 저도 이 공연을 봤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저도 봤습니다.
사람도 굉장히 많고 공연도 굉장히 멋졌는데 이 불빛 축제할 때 비가 살짝 내려서 안타깝기도 했습니다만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 경연대회 말고도 또 삼 일 동안 많은 부대 행사도 있었잖아요.
네, 판타스틱 포항 거리 퍼레이드라는 이름의, 이름의 축제가 개최돼서 분위기에 흥을 더했습니다.
네.
올해 퍼레이드에는 이십여 개 팀에서 팔백여 명이 참가를 해서 포항의 빛을 상징하는 일월 신화를 시작으로 제철 보국의 시대를 지나 미래의 성장 동력을 기반으로 발전하는 포항을 표현한 공연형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음. 네.
또 국내 정상급 파이어 퍼포먼스 팀의 불도깨비 공연과 밤바다를 빛으로 꽃피운 라이트 퍼포먼스, 인기 가수들이 참여한 불빛 낭만 콘서트, 이에스지 불빛 테마존, 영일대 불빛 놀이터 등으로 불과 빛을 활용한 다양한 체험, 참여형 프로그램이 진행돼 관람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음. 네. 네. 어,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 진행됐는데 또 이게 국제 불빛 축제다 보니까 국제 축제인데 이름에 걸맞는 준비도 이루어졌다고요.
네, 해병대 제삼 기동군사령부 오키나와 군악대의 흥겨운 공연에 이어서 호주, 중국, 일본, 필리핀 사 개국 열 개의 해외 자매 우호도시 및 주한 외국 공관의 사절단들이 시민들과 함께 퍼레이드에 참여했습니다.
네.
또 외국인 관광통역사 안내소도 배치했고 메인 행사에서는 삼 개 국어 자막 해설 및 동시통역을 지원하는 등 글로벌 축제의 기반을 구축했습니다.
네. 정말 이 포항의 대표 축제를 넘어서 이제는 좀 세계적인 축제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성장을 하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네, 맞습니다. 뭐, 뭐 한마디만 더 하자면 여기에 뭐 축제 기간에 장기 산딸기 축제, 제이 회 대한민국 맨발 걷기 축제, 마덴락 페스티벌을 동시에 열어서 뭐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한몫을 했습니다.
네. 음. 네.
또한 포항사랑 상품권 특별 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통해 관광객들의 소비 역시 유도했는데요.
네.
이강덕 포항시장은 이십 년간 포항시와 시민, 관계기관 모두의 노력으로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로 빛날 수 있었다라며 포항국제불빛축제가 글로벌 경제축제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포항국제불빛축제 소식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은 포항시의회 김상백 의원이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낸 혐의로 경찰 조사를 이제 받았다고요.
네, 그 지금 음주운전이 좀 논란이 되고 있는 시기에 또 안 좋은 일이 또 포항에서 발생을 했는데요.
네.
포항 북부경찰서와 포항시의회 등에 따르면 김 의원은 지난달 이십팔 일 오후 아홉 시쯤 포항시 북구 흥해방 교차로에서 음주 상태로 차를 몰다가 신호를 기다리고 있던 차량 두 대를 들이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
음주 측정 결과 김 의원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영 점 영팔 퍼센트를 넘어 면허 취소에 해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네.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일으킨 김 의원은 이제 즉각 입장문을 내고 탈당과 또 반성의 뜻을 밝혔다고 하죠.
네, 김 의원은 사고 다음 날인 이십구일 날 저의 신중하지 못한 행동으로 피해를 보신 분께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며 저를 믿어주신 포항시민과 국민의힘 당원분들께 실망감을 안겨드린 것에 대해 사죄드리며 탈당과 함께 자숙하며 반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음. 네.
이어서 물의를 일으켜 정말 죄송하다면서 시민 여러분의 따가운 질책과 엄중한 문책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고 했습니다.
네.
한편 포항시의회는 오는 유월 십일 열리는 제삼백십오 회 제일 차 정례회에서 김 의원의 음주 문제를 의안으로 상정해 윤리위로 넘길 예정입니다.
네, 정말 음주운전은 본인뿐만이 아니라 또 누군가에게 큰 피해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말 하지 말아야겠고요. 오늘 준비한 마지막 소식은 이제 문재인 정부 당시 백지화된 경북 영덕의 천지 원전에 대한 재추진 기대감, 이게 지금 커지고 있다, 이런 소식이네요.
네, 이는 정부가 최소 세 기의 신규 원전을 새롭게 건설하겠다는 계획에 따라서 천지원전이 우선 검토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력수급 기본계획 총괄위원회가 최근 발표한 전력수급 전망과 발전원 확충 계획에 따르면 정부는 오는 이천삼십팔 년까지 최대 세 기의 신규 원자력 발전 시설을 건설하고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발전 설비 중 소형 모듈 원자로, 즉 에스엠알을 처음 투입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어, 원전을 새로 건설하겠다라는 정부의 입장은 알겠는데 이게 왜 영덕 천지 원전이 유리한가, 이게 좀 궁금해요.
네, 그 먼저 대형 원전의 경우에는 뭐 부지 확보 등의 시간이 걸려 최종 준공까지 대략 십사 년의 시간이 소요되는 것으로 이렇게 평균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음. 네.
따라서 원래 신규 원전을 위한 부지 확보와 주민 설득에 나선다 하더라도 이천삼십칠 년, 그러니까 정부가 계획하고 있는 시간 이후에나 신규 원전을, 원전을 가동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네. 음. 네.
여기에 뭐 원전 건설 과정에서 발생하는 주민 반발, 뭐 수용 합의 과정, 방사성 폐기물 처리 문제까지 만만치 않은 절차와 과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음. 네. 네.
따라서 뭐 업계 안팎에서는 지난 정부에서 백지화된 영덕 천지 일, 이 호기와 강원 삼척 대진 일, 이 호기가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건설 과정에서 뭐 주민 반발, 수용 합의, 뭐 여러 가지 처리해야 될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이미 원전 건설을 추진했던 전력이 있던 지역이 좀 아무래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인 것 같네요.
음. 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특히 뭐 주민 수용성 문제와 함께 보상금 지급 등 사업 진척도가 훨씬 앞서 있는 영덕 천지원전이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어 우선 검토 대상이라는 이런 전망이 나옵니다.
네. 네.
한편 뭐 대구 경북이 새로운 미래 먹거리로 추진하고 있는 에스엠알 발전도 이번 실무안에 반영돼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사안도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영남일보 전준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